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성에서 서울까지 지금 왔는데, 여기는 서울 자양동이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경자TV 아시죠? 경자하고 몽이가 이제 새로 샵을 하나 오픈을 했습니다. 자양 제1동 주민센터가 요 바로 뒤에 있고요. 맞은편에. 그래서 여기 바로 보시면 이름이 뽀블팝. 요 카페도 있어요. 네이버에 카페도 있는데 그 이름 그대로 똑같이 들어갔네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뭐야? 주토피아? 오토바이네요? 그래서 토이팝에 중형 인형 세팅 있고, 여기 알바끼 세팅 돼 있어요. 알바끼 이렇게 딱 표시해 준 거 봐. 알바끼 중형 인형 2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술공 세팅이 또 하나 있고, 보세요. 인형이 요새는 좀 한물 갔다고 뭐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보면은 항상 귀엽다 소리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인형 뽑기 샵에는 기본적으로 이런 인형이 좀 있어줘야 또 살죠. 자, 요즘 대세인 꿀망 세팅도 있고요. 오늘 또 요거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제가 요새 좀 꿀망에 빠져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요것은 대형 인형 세팅인데, 계란망, 반프, 스위트박스, 컵뽑기죠? 컵뽑기의 창시자 홍성오빠, 윷놀이, 그 다음에 wrapping. Wrapping도 요새 가끔 하면 재밌죠? Wrapping 있고, 시선을 자꾸 이쪽으로 안 가게 할 수가 없어. 왜 여기에 이렇게 얌전하게 파킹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요거를 한번, 요거 한 편만 딱 찍고 일단은 내려갈 건데, 다시 한번 올라와서 나중에 정식으로 촬영을 좀 할 수 있으면 추가로 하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 꿀망 세팅 해서 요거 한번 잠깐 끊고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죠. 테스트 없었어요. 그냥 믿고 가보는 거예요. 알려진 곳이니까. 오, 나오는 줄 알았어. 네, 저거는 가벼운 거니까 힘 테스트하기는 좀 그렇고.
이게 top 좋고요. 네모난 거로 싸면 좋겠다. 요건 육각이라서 얘를 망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 이 밑에도 있었네? 오케이. 일단은 이쪽 top은 된 것 같고 저쪽 안쪽. 촬영을 위해서 변경한 건 일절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플레이를 하셔도 똑같을 거예요. 저희는 또 더 그런 거 민감하잖아요. 어느 샵에 가서도 그런 거 없습니다. 아니요. 우리 한 손 촬영 안 해도 솔직히 한 손으로 해. 이거는 뭐 서비스죠? 지우개도 없고 얘를 갖다가 이쪽에다 얹혀놓고 요 밑에 거를 top을 쓸까? 오늘 있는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아, 집게 설명 안 드렸는데 집게 지금 한쪽이 꽤 많이 구부러져 있어요. 나머지 두 쪽은 그냥 내추럴. 이건 뭐 거의 끼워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끼워보죠. 아, 시간 없어, 시간. 저 타이 구멍에 끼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여기 낄까? 위에? 위에가 좀 나을 것 같은데. 아, 우리 끼우는 형 어디 갔어? 끼우기 달인. 요거 top 쓰긴 조금 높은데 잠깐만, 이거 뒤에 한번 살짝 들어보고. 10,000원 끝났네요. Top 높이 저 괜찮을까? 이래서 사실 네모난 걸 찾았던 건데. 그래서 사실 뭐 원하는 거를 뽑는 것보다도 저는 항상 그 뽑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다수로 뽑아갈 수 있는 것, 그걸 원하기 때문에.
그게 원하는 상품이면 더 좋고요. 괜히 뽑을 수 있는 거 노리다가는 망할 수 있어요. 저건 뭐야? 아니, 저 뒤에 포켓몬. 확실히 상품을 보면 이 경자만의 그 취향을 알 수 있어요. 예전에 우리 경자TV에 올라왔던 영상을 자주 시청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이 뭐 섬세한 이 작업 이런 거, 여기 지금 카메라에 다 담기진 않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손길이 들어간 게 많아요. 앞으로 계속 추가되겠죠? 저쪽 탑이 높아도 옆 탑에서 저렇게 받쳐주는 게 있으면 뭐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옆으로 굴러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아래 지우개 있는 쪽. 아, 여기 넣고 싶은데? 한 번만. 오, 꼈다, 꼈어, 꼈어. 왔다, 이거. 그렇지. 아, 제대로 된 투터치. 나오지도 않네, 이거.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오케이. 투터치 아주 좋았죠, 지금. 굉장했죠? 자, 일단 2만원 했는데, 저 정품 피규어라고요?
세 개 다.
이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거를 끄집어 내릴까? 나중에 놓는 위치일 거기 때문에. 아, 여기 옆에 오셨네. 끼우기의 달인.
아, 잘 끼웠더만 아까 분위기. <laughs>
아, 아까 내가 못 껴가지고 형 찾았는데. 충청도 형.
자, 한 발만 넣어갖고 이 밑으로 좀 끌어당길게요.
구멍 들어왔다.
어디?
안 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노렸어. 꼈다. 아, 꼈다기보다는 들어갔죠. 네, 이것도 위에 물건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들어갈 때나 끼는 게 사실 좀 좋지. 지금은 아까처럼 투터치를 좀 잘 써가지고 어긋나게 끼워서 잡는 게 훨씬 좋아요.
요거.
아이고. 아, 이쪽 잡으면 안 되는데. 형, 이 상황에서 한번.
안 될 것 같은데.
과연?
어? 아이.
시간.
아.
제 탑. 딴 거.
탑이고, 한 개.
얘한테 만회할 기회를 줘야 되는데 지난번에 건당에서 좀 잘 못해가지고 생각보다. 다음 판 10,000원 안에 하나 뽑으면 인정. 피규어니까.
자리만 바꾸는데, 지금.
어허. 하나 나와야 하는데.
오케이.
어?
오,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 한번 끊고 갈게요. <laughs> 어떻게 또 뽑긴 뽑았네. 자,
참.
저거,
이걸 이쪽으로 가져와야 할 것 같은데.
저 토스트기는 뽑기 힘들라나?
야, 토스트기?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갖고 와줘.
드러나 봐봐, 드러나.
오,
오,
생각보다 들리는데요? 별로 무겁지 않은가? 딴 거, 딴 거, 딴 거.
오, 딴 거, 딴 거.
내가 저 탑을 저렇게 높게 쌓지 말아야 했어, 처음에. 왜냐면 두 번째 쌀 때까지는 되게 좋았거든. 얘를 탑으로 쓰려고 했는데 얘가 맨 밑바닥에 있어갖고 꼈다.
음.
아, 이게 인형이라니까.
나와, 오. 저런 게 접을게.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 순간 혹했다. 끼워서 나오는 게 검증이 됐으면 사실은 뭐 플레이하는데 문제는 없는 거예요. 만약에 탑을 제가 조금 더 예쁘게 잘 쌓았다 싶었으면 훨씬 더 잘 나왔겠죠, 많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사실은 뭐 다시 리셋을 해가지고 뭐 재도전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요즘에서 빠지는 게 제일 좋긴 좋죠. 아, 내가 이거 아까 하나 더 뽑았었구나.
이거 보너스 상품.
아, 이것도 지우개가 있었네. 어떻게 바로 아, 지우개 아니구나.
그게 없어요, 없어요.
아, 이게 지우개로 보여, 이게 옆모습이. 네, 지우개 아니네.
페이크 상품, 페이크 상품.
되게 가볍네요. 그래서 4개 일단 뽑았는데, 했나? 3만원 했나 4만원 했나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일단 정품 피규어 하나 나왔고요. 정품, 그러니까 포켓몬 피규어라고 하는데, 퀄 좋죠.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재질이 뭐죠? PVC?
네, PVC. 일본 피규어는 다 PVC.
하고 이거는 퍼퓸?
페브리즈 같은 거.
아, 이것도 카톡 정품. 카톡 정품 이런 거 꽤 얘보다 더 비쌀걸, 피규어보다? 그렇지 않나? 최소 10,000원은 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요 이어폰. 요건 푸시 상품이죠. 말 그대로 보너스. 지우개가 없는 거. 기본적으로 지우개가 두 개씩 있는데 힘이 나쁘지 않아요. 하여튼 오늘은 요것만 하고 일단은 제가 가는데, 조만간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번 다시 올게요. 뭐 전체적으로 한번 쭉 조금씩 해보고, 어차피 사실 경자 입장에서는 자기 신분이 알려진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다 맞춰줄 거예요. 잘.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것도 장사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로 즐기는 입장에서 재밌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선만 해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조만간 한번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와? 호시 형과. 호시 형이 오늘 같이 오자고 했는데 같이 못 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같이 와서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뭐해?
윷놀이 10번 상품.
이 노래.
어, 아닌가.
엄마, 너랑 잘 어울려.
참고로 이 집은
빠르다. 이거 애들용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왜 어른이 같아요?
To enjoy his music. But the fisherman thought, "If I play the flute for fish,
뭐야? 어울렸어. 주토피아 오토바이 같은데. 별게 다 나온다. 왜 내 어렸을 때 이런 거 안 나왔을까요?